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어, 삼 연속 자이언트 스텝의 원달러 환율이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천사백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장중에 천사백십 원까지 십삼 원까지 치솟았죠. 그 에프오엠씨 쇼크에 국내 시장이 요동치고 있고 천정부지로 지금 환율에 올라가는 환율 때문에 어, 기업들이 초비상입니다. 수익성은 빨간불이에요. 어, 주식시장은 파란불이 돌고 있고, 아, 킹달러 환율 언제까지 지속될지 좀 이 환율이 천오백 원까지 상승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아, 이런 전망되는 시점에서 유럽 시장도 좀 빠지고 있고요. 파월 의장이 물가를 잡을 때까지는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국내 증시에 계속 악영향이 미치는 이 시점에서는 짧은 단타에 신속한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주식한 지는 언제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금일 추천드린 종목 문배철강, 포스코 포항제철소가 태풍 피해로 정상화의 차질을 좀 빚고 있죠. 어, 그러면서 대체 철강으로 문배철강이 강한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 어, 상한가를 가고 있는데 이처럼 수급이 어, 철강 쪽으로 몰릴 걸 예상하고 추천드렸죠. 계좌를 보시면 종목명 문배철강, 문배철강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사천구십오 원, 시초가 사천구십오 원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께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금일 구월 이십삼일에 지난번 신청했는데 다시 한번 단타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 누락이 좀 되셨는가 봅니다. 자, 종목명 문배철강, 시초가 매매 기법과 공략 종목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나도 이처럼 문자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여러분들 오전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 매수 걸어두시고요. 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자, 체결이 되시면 여러분들께서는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이처럼 계좌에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오전 공팔 시 오십일 분에 제가 공략 종목 보내드리면 평균가로 체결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편하게 볼일 보시면 돼요. 어, 뭐 미팅 갔다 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개인 볼일, 어, 보시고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라는 건 실시간 대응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가가 상승할 때 손을 빼기가 좀 어려워요. 힘듭니다. 사람 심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오 퍼센트 수익권 매일같이 제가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자, 하루에 오 퍼센트 이십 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죠? 어, 이십사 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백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와요. 한 달만 여러분들이 이십 일이던가 이십사 일 한 달만 저와 함께 해보시면 천만 원을 가지고 주식을 했다. 어, 그러면 제가 오십만 원, 하루에 오십만 원입니다. 큰 돈이에요. 백만 원 가지고 가면 오만 원이겠지만 오만 원씩 잡아도 여러분들 이십사 일 기준으로 했을 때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나오는 여러분들 이런 이점을 가지고 제가 문자를 드리는 거예요. 이점입니다. 이점. 무료이기 때문에 받아보시고 오 퍼센트씩 따복따복 하다 보시면 수익이 나 있는 원금 회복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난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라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이 아홉 시 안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평균가로 체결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분들은 또 혹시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 계세요. 어, 밤늦게 보신다든가 이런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단기 수익 종목 보내드려요. 단기 수익 종목이란 건 일, 이 주라든가 한 달 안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 어제 같은 경우에는 곡물주가 다 올라갔어요. 곡물주. 어제 곡물주 제가 많이 보내드렸죠. 말씀드리고 영상을 찍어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원자재주가, 철강 원자재주가 강하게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편입니다. 이처럼 시장을 좀 면밀하게 분석을 해서 상한가 가는 종목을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수익 종목을 받아보시면 한 두세 종목 정도 컨트롤 하시다 보면 방법이 생깁니다. 자기만의 어, 언제 내가 손을 빼겠다. 매수 매도의 타점이 잡히는 거죠. 우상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만 잘 잡으시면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할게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일이죠. 손실이 너무 심합니다. 단타 보고 싶어요. 갖고 가온칩스 관련돼서 제가 추천드렸어요. 어, 손실이 많이 심하시죠. 요즘 주가가 좀 많이 하향을 그리고 원달러는 난리도 아니고요. 자, 그제 같은 경우는 와이티엔 어, 매각설이 돌면서 한국경제티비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렸죠. 수익 잘 나서 간만에 외식했네요. 뭐 고기 드셨습니까? 자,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문자 보낼 때 단타라고 꼭 집어넣어서 보내주시고 백 번이라고 주시면 단기 수익 종목 드리는 거니까 어, 두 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코닉 오토메이션이에요. 아우, 좋죠. 그림 좋아요. 왜 그러냐면 시가총액이 지금 이천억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런 그림이 아주 전형적인, 참 이런 종목만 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자, 단기적으로 한 달 동안에 아주 그림이 이쁜 게, 자, 수익 실현했어요. 오름을 좀 차갔다가 눌렸죠. 어느 정도 소화가 끝났고, 그러면서 매물대에 맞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져요. 자, 여기 구간이 시작점이었어요. 그죠? 일 차 시작점, 이 차 시작점, 요 구간이 산을 그리고 또 한 번 눌렸다가 올려주면서 산을 그리고 또 슈팅이 나와주는 이런 그림이 아주 이쁘죠. 어, 예측을 좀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월요일장에 대응만 잘하더라도 주가가 좀 밀리더라도 여러분들 그 타점만 잘 잡으시면 이 주가 지금 오천이백팔십 원에 형성되어 있는 이 주가가 위에 칠천이백 원을 형성했던 구간을 한 번 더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 구간을, 이 구간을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림이 동산을 보이고 동산을 보이고 슈팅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눌림목 단타로도 얘기하죠. 근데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는 구간은 세력이라든가 매집 구간이 잡히면서 어느 정도의 호재를 받으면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이런 분들 필요하신 분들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코닉오토메이션 잘 지켜보고 계셔야 돼요. 괜찮습니다 이거. 자, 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laughs> 재밌는 결과값이 있는데, 자, 십삼 일 날 한번 손, 돈을 썼죠. 어, 손에 손잡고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요 구간에다가 딱 맞춰놨죠. 반절 구간에다가. 그러면 주가 올라가니까 자, 한 일주일 정도를 어, 소화를 시켰어요. 어, 부분적으로 개인이든 뭐 외국인이든, 그 다음에 방금 말씀이든 이 쌍바닥을 보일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저점보다 높으면 쌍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오천칠백 원에 만약 이 주가가 튀어 올라와서 오천칠백 원 한번 건든다? 그러면 한 번 정도로 어, 분할적으로 한번 매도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이 퍼센트나 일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 조금밖에 안 올라가니까. 근데 이 고점을 형성했던 구간을 보시면 오 퍼센트 이상은 안 올려줘요. 자, 뭐냐면 여기서는 크게 올려줬지만 이 구간이 여기까지 뛰어 올라가려면 부분적으로 한번 잡아먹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분할적으로 내가 수익이 나더라도 잡고 가셔야 돼요. 왜? 이건 우상향을 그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으로. 자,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다시 시작 단계를 한번 잡아주죠. 이런 식으로 시작 단계를 눌렸다가 없다가 눌려준다. 그러면서 소화가 끝났어요. 그러면서 이 구간에 딱 맞춰놨죠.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육천 원 한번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고점을 잡았을 때 어, 그러면 괜찮잖아요. 팔백 원씩만 하더라도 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육 점 오가 누구 이름입니까? 육 점 오 퍼센트면 굉장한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이 구간을 잘 잡고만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일목균형표를 보더라도 바로 반응이 보이죠. 여기서 동산을 그리면서 우물을 그렸다면 얘기가 틀려집니다. 근데 우물을 안 그리고 바로 다 시작 시점에 딱 갖다 놔버리죠. 그러면 옆으로 밀린다고 하더라도 두 번째 올라가는 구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주가가 하향을 안 그린다는 그림이란 말이에요. 이게 조-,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거래량이 갑자기 또 급등을 해줍니다. 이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에 하는 생산기업들이 스마트 팩토리에 관련된 이슈를 받으면서 올라간 거거든요. 이차 전지 전자장비에 관련된 걸 합니다. 물류자동화, 코닉오토메이션 그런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월요일장에 반도체가 강하게 한번 잡아먹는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잖아요. 왜 그러냐면, 자, 이거 설명을 안 드렸구나. 자, 보시면 금요일날 같은 경우 여러분들 지금 고려산업, 대주산업, 한일사료, 그 다음에 케이에프씨 목요일입니다. 금요일이 아니라 목요일날은 사료주. 그러니까 이 사료 뭐 칠천 마리 돼지가 죽었습니다. 뭐 얘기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서 원자재 얘기하죠. 러시아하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그러면서 목요일날 장부터 슬슬 보던 목요일장 한번 튀어주고, 금요일날 어제 같은 경우는 그제죠. 그제. 그제 같은 경우는 뭐가 올라와요? 철강주가 잡아먹어요. 철강주, 경남스틸, 문배철강 다 상한가 갔어요. 전부 다. 이런 종목들이 한번 보이고, 월요일장에 반도체가 조금 나올 수 있으니까 코닉오토메이션 잘 보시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육천이백오십 원 한번 때리게 되면, 한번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요 구간에 한번 잡아먹고 들어가갖고 나와야 돼. 무슨 말이야? 육천오백 원을 만약에 형성하라고 올라가. 그럼 칠천 원 라인까지 잡, 한번 봐야 된다는 거지. 타점 필요하신 분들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무료입니다. 자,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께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좀 시장 주도주죠. 어, 이런 섹터를 나누어서 로봇주다, 어, 아니면 무슨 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요즘에 핫하게 나오고 있는 뭐 건설주, 조선주, 그 다음에 철강주 뭐 이런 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곡물주, 이런 것들을 섹터를 나눠서 좀 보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나도 이런 자료가 좀 필요하시다 이런 분들 계시면 아래 번호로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관련돼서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받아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팔월 달부터예요. 어, 팔월 달부터 쭉 휴림로봇이라든가 아스플로워, 이렇게 한일시멘트 카톡방 운영하면서 뉴스 같은 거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찌라시 같은 거 여러분들 유료 결제해서 받아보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 말고 카톡방 운영하고도 있으니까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물음표를 딱 때립니다. 네 하면 저 카톡방이요. 그럼 카톡방 링크도 걸어드려요. 자, 종목을 제가 만약에 한일시멘트를 보내드렸다. 팔월 사일 날. 그러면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하고 안 걸어두시고 가지고 계신 분도 계세요. 어, 솔직히 그런 분들은 끌고 간단 말이 종목을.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섹터를 나눠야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카톡방이 들어오다든가 정보 구경을 해갖고 이렇게 다운표도 같이 뭐 느낌표도 보내주고 확인했다고 보내 받아보면서 나만의 뉴스거리를 잡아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주가의 변동폭이 움직일 때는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하나만 이제 여러분 여기도 뭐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로봇주에 관련된 거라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로봇주에 관련된 거면 이렇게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럼 밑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 보면 쭉 내려다 보면 어, 에너지 관련된 것도 있고 로봇에 관련된 것도 있고 밑으로 이렇게 방산에 관련된 것도 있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이십니까? 좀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모빌리티라든가. 자, 그날 그날에 주도하는 섹터가 나눠집니다. 전부 다. 어, 이차전, 뭐 이차전지라든가 중국 물표, 반도체 업종 지수. 여러분들이 풍력에너지 관련해서 삼 일이 씨엔씨를 보내드리면 풍력에너지 관련해서 받아보시고 나중에 내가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섹터를. 그래야지 이 주가가 박스권을 설정하고 옆으로 움직였을 때 갭을 띄워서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눌린다든가 밑으로 뭐 이럴 때 대응 방안이 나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에 박스권이 들어왔어. 예를 들어서 박스권이 잡아갖고 들어왔어. 그러면 갭을 띄우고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을 때 아, 이 주가가 여기를 박스권을 설정을 하겠다는 종목이 컨택이 되는 거예요. 왜 되냐면 삼 일 씨엔에스에 만약에 내가 수익을 봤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합니까? 추가 등록에다가 관심 종목에다 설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약간 반응을 보일 때 거래량이 막 터지면 빠바바바바 움직일 때 신호가 오잖아요. 이 신호가 야한테. 차트 보시면 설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신호가 오게 되면 내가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타점을. 그러면서 뉴스를 꺼내보는 거지. 삼 일 씨엔에스에 관련돼서 뭐가 올라갔었지 그때? 왜 올라갔지? 왜 이런 자료가 나왔지? 기사는 몇 시에 나왔지? 열두 시에 나왔나? 오후장에 나왔나? 오전장에 나왔나?
컨트롤 하다 보면 제가 두세 종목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두세 종목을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일주일 안에 혹은 한 달 안으로 단기 수익 종목을 잡아갖고 먹을 수가 있다는 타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경남스틸, 제가 지금 경남스틸 관련된 것도 아까 영상 찍어드렸는데 경남스틸도 추천드렸죠. 그 다음에 대동전자도 지금 다 한 번 더 찍어드렸죠. 이것도 C랩 일 차, 이 차로 같이 보내드렸어요. 일 차로 보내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문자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저는 뭐 가, 뭐 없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단타 받고 싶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날 그걸 보여드린 거예요. 무료 이벤트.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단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하면서 팔월 이십사일 날 보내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편집 안 하고 보내드린 거예요. C랩을 두 번 보내드렸어요. 평균가 자체가 가격이 틀려요, 여러분들. 이게 뭔 말이에요? 시작가가 틀리다는 거잖아요. 시초가가. 시초가가 틀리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내가 이 종목을 알고 있다는 거야. 이 종목을. 언제 들어가서 언제 치고 빠지는 타점이 잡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십사 점 팔, 십삼 점 왜 이 수익률 숫자가 똑같은 게 왜 여러분들 이 앞에 이게 잘 보세요. 이것도 설명을 해드려야겠구나. 자, 십사 퍼센트를 잡은 게 뭐예요? 이날 내가 십사 퍼센트를 잡았으니까 이날 십사 퍼센트 잡는 거예요. 이거 주가 올라갔어요. 더 이상 쭉 밀어 올려줬다고요. C랩이. 자, 보세요. 팔월 이십삼일 날, 팔월 이십사일 날 두 번 올려줬어요. 상한가 갔어요. 두 종목 다. 그죠? 상한가를 쭉 뽑아줬는데 십사 퍼센트에서 자르고 들어오는 거지. 자르고. 내가 어느 타점이 잡히게 되면 그 타점을 잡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잘라야지. 더 상한가 가더라도 내가 거기까지만 봐야지. 그리고 추매를 들어가든 나중에 이걸 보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변했어요, 여러분들? 박스권을 보이잖아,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구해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주가가 다시 튀어오르면 그때 잡으면 돼. 하락할 때 왜 들어가냐고. 여러분들. 여기 상승 구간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내가 만약에 일 차적으로 놓쳤어, 이 C랩을. 일 차를 놓쳤단 말이에요. 그럼 이 차에 잡아먹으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수익이 나는 그런 종목을 제가 보내드리면 설정을 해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양지사 좋잖아요. 지금 양지사 이거. 어? 양지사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앱클론도 그랬고 바이오주에 관련된 거. 자, 여러분들에게 뭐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대명이 또 나오잖아. 대명이지. 아까 위에 올려갖고 대명이지. 삼영 씨엔에스 또 나오잖아. 이거. 아까 언제 이거 쭉 올려보시면 삼영 씨엔에스 아까 올려갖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여기 여기 여기. 어? 팔월 십일일 날 제가 자꾸 자랑하는 게 아니라 봐보세요. 자, 팔월, 삼, 팔월 십일일이에요. 자, 쭉 내려서 보시면 C랩 이후에 윌테크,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 여기 들어오잖아요. 여기 딱 여기에. 그러면 내가 구월 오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가 구월 오일이에요. 요 구간이. 지금 보시는 건 삼영 에스엔씨인데 삼일, 아니 삼영이래. 삼일 씨엔에스인데 말이 막 꼬이네요. 삼일 씨엔에스. 그럼 여러분들이 삼영 에스엔씨를 제가 추천드리고 삼일 씨엔에스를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했던 구간, 이 구간에 못 잡아먹으면 구월 오일날 추천드렸잖아요. 그러면 요 구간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구월 육일날 연타로 내가 뺐더라도. 그럼 구월 육일날 다른 걸 추천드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섹터를 잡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어, 화천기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이것도, 이것도 제가 지금 제가 어, 구월 십구일 날 바로 받는 거가 바로 보내드렸어요. 오십일 분에 화천기계. 자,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보내드렸어요. 이십일 날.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오전 또 보냈어요. 왜 그냐면 또 보여드리면 헷갈리니까. 자, 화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또 보여드리면 화천기계 또 보여드릴 수 있어요. 찾아보세요. 구월 십구일, 이십구일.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야지만이 또 들어가는 타점이 잡혔다고. 나 이런 자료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도 계실 거예요. 백 번이라고 보내주세요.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유료 사이트도 아니고. 그 대신 이건 있어. 여러분들이 백 번이라고 보내드리게 되면 제가 물어봅니다. 어, 뭘 물어보시는 거예요? 단기 수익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자료 받아보고 싶은 거예요? 픽 자료 받아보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런 걸 받아보면, 아, 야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구나. 이걸 알려드리려는 거지. 저보고 이거 보이나 보내드리면 안 돼요. 저도 주식을 하는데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받아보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다 나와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같은 자료 계속 보내. 그래서, 그래서 카톡방 운영하는 거예요. 카톡방 링크만 보내드리고 초대 안 드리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에게. 나도 주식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카톡방 계속 어떻게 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화내는 게 아니라 단기적이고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시려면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이라든 이런 거 좋으셨다면 해주시고, 아래 번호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호로 백 퍼센트 무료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어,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무료 단타 이벤트예요. 어, 장이 좀 안 좋은데 힘들 내시고요. 감사합니다.